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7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함락한 후 아이성으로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정탐꾼들은 돌아와서 아이성은 작은 성이기에 모든 군대가 가지 않고 2에서 3천 명만 보내도 쉽게 이길 수 있다고 여호수아에게 보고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여리고성보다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 원인은 아간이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 하나님께 바친 전리품을 도적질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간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그들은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요, 또 한 개인은 곧 민족 전체를 대표했습니다. 그러므로 아간 개인의 범죄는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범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전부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이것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첫 번째 원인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아이성 전투의 패배가 이스라엘에게 안겨다 준 것은 한마디로 공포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내리 속에는 철운성과 같은 여리고를 무너뜨린 감격이 아직 생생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사기는 하늘에 닿아 있었고 어느 세력도 그들 앞을 가로막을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당연히 여리고성의 전투와 같이 이번에도 승리할 것이라고 믿어 그 누구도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이성의 전투에서 여지없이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가나안 족속에 비해 앞선 것이 있다면 군대의 많은 수와 좋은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간의 범죄로 인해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떠나셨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작은 범죄가 결정적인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있고 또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원인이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고 은혜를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신앙과 모든 삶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작은 대적에게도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오늘 이 하루 나의 삶에 행하여지고 있는 작은 제약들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것들을 끊어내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록 은혜를 구합시다. 오늘 이 하루 크고 작은 제약들을 끊어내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